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은 필수. 캐리치스. 에? 아메 바이스. 이 친구는 아주 수업에 집중을 존나게 안 한 친구예요. 수업에 집중을 존나게 안 해. 내가 그렇게 보여줘도 아직도 풀지를 못하고 있어. 집중을 안 하는 친구예요, 이 친구. 집중을 안 하는 친구는 사랑의 몽둥아리가 해답이 주이스? 에? 사랑의 몽둥아리. 몽둥 사랑의 몽둥아리만이 그에게 있어선 최선이 주이스? 사랑의 몽둥아리? 예? 몽둥아리? 최선의 방법이 주이스? 어디 가니? 이거 봐, 집중을 안 하니까 저렇게 계속 맞잖아. 집중을 하면 이런 걸 맞을 수가 없다고. 복습을 안 한단 말이야. 할 때까지 계속 몽둥아리를 때려주는 거지. 나의 사랑이 담긴, 사랑이 듬뿍 담겨버렸어. 니프레스 하겠지, 여기서. 또 니프레스. 오출이야. 니프레스 하겠지. 그런 거 안 걸리는 거 알고 있으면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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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 안 걸리는 거 알고 있으면서. 이거 봐. 집중을 안 해. 집중. 집중을 하라고. 집중을 하라고. 집중을 안 하면 이렇게 맞는 거야. 이거 봐. 파해법을 모르니까 계속 맞잖아. 이거 당하고 트레이닝에서 조금만 돌려도 다 할 수 있다. Thank you, thank you. 감사합니다.
드백님 참 신기하긴 해요. 예, 그 참 아직까지도 이 스트리트 파이터 방송을 할 수 있다는 게 사실
아니 왜? 아니 방송하는 게 왜?
그 양악 양악에 있어서는 지금 굉장한 퀄리, 퀄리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양악.
이건 야학이 아니라 이건 교육수. 이 친구를 위한 최고의 맞춤형 교육. 예? 맞춤형. 집중을 해야 안 맞지. 예? 이거 봐. 어, 대처법을 몰, 아예 몰라. 알 때까지 때리는 거야. 알 때까지. 내 녀석이 깨달을 때까지. 깨달아야 해. 내 녀석이 이 모든 것들을 깨달아야 해. 예? 깨달아야 해. 깨달아야 해. 깨달아야 해. 깨달아야 해. 알겠니? 예?
오늘도 이 친구에게 어, 숙제를 내줬습니다. 너 내일까지 나 만나기 전까지 이 패턴 파괴해 올 수 있도록. 오늘도 사랑의 몽둥아리로서 유저 한 명을 구제를 해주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이고 귀여워 씨. 집에 너구리가 있어요? 헐, 너구리를 키우다니.
You are currently ranked fifth in the world.
아, 고양이. 아, 아, 묘. 아, 아, 살쪄서. 아, 난 또 진짜 너구리를 키운 줄 알았네. 나 본가에도 그 순이라고 또 그 뭐야 길고양이 유기된 애 있어요. 미치겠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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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 맛에 고렇게 하는 거지. 아주 뽕을 뽑아버리겠어. 패치까지. 패치 전까지 뽕을 뽑을 거야! 에? 야! 야! 패치 전까지 뽕을 뽑을 거야, 이 자식이. 에? 패치 전까지 아주 그냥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동원하겠어.
You win.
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기술을 총동원해서 조져버리겠어. 덤벼. 한판 충이니?